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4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나가시고 그곳에서 시험을 받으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험을 마치신 주님께서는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로 돌아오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1절, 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성령으로 충만해 요단강에서 돌아오셨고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나가 그곳에서 40일 동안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그동안 아무것도 잡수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 기간이 끝나자 그분은 배가 고프셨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서 우리가 주목해서 볼 수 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실 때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나가시는데 성령 충만해서 나가십니다. 예수님께서 시험을 마치시고 성령의 능력을 입고 갈릴리로 돌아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들을 하십니다. 누가가 쓴 사도행전을 보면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성령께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일들이 진행되는 과정 과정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 하셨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모해야 될 것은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여러분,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일들로 진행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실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충만해 요단강에서 돌아오셨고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나아가셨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셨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이끄시면 광야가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광야로 인도하셨을까요? 그러나 우리가 묵상하고 기억할 것은 성령에 이끌려 나아가시면 광야라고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 일어나는 장소가 되고 하나님의 사건이 일어나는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40일 동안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40이라는 숫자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완전한 숫자를 의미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랫동안 완전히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 가지 시험을 받으시지만 잠시 잠깐 시험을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무려 40일 동안 시험을 받으셨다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아무것도 잡수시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먹지 않고 40일을 버티는 것은 인간으로서 죽음을 맞이하기 직전임을 의미합니다. 즉, 죽을 때까지 죽을 만큼 시험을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배가 고프셨습니다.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는 배가 고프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틈을 타 마귀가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3절 말씀입니다. 마귀가 예수께 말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에게 빵이 되라고 말해보시오. 여러분, 마귀의 유혹을 보십시오. 예수님이 능력이 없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것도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명백한 것을 가지고 유혹합니다. 가장 연약한 배가 고픈 사람에게 그것을 만들어 먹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목해서 보아야 될 것은 빵을 내밀면서 먹으라는 것이 아니라 돌에게 빵이 되라고 말해서 네가 만들어서 네가 먹으라는 것입니다. 결국 마귀의 방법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선악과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에도 그가 선악과를 따서 입에 넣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단지 말만 했을 뿐입니다. 여러분, 말만 하는 사람들을 주의하십시오. 아무 행동도 하지 않고 사람들을 조종하려는 그런 사람들을 조심하십시오. 그것이 마귀의 방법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치십니다. 마귀가 잘못되었음을 분명하게 선포하십니다. 두 번째 시험이 이루어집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높은 곳으로 이끌고 올라가서 세상 모든 나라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것을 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도 주목해서 보아야만 합니다. 원래 이 모든 것이 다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자신의 것인 양 예수님께 모든 것을 주겠다고 거짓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귀는 언제나 거짓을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것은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것인 양 우리를 괴롭히고 유혹합니다. 여러분, 생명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우리를 말을 안 들으면 죽인다라고 위협하고 또한 유혹합니다. 생명의 모든 것, 물질의 모든 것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양 우리를 괴롭히고 유혹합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예루살렘으로 이끌고 갑니다. 그리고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말합니다. 뛰어내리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자신의 멋대로 해석하는 사람들을 주의하십시오. 최근 많은 사람들이 성경 말씀을 읽고 해석하면서 자기 멋대로 해석하고 모든 것이 해석에 달려 있다고 주장하면서 기록되어 있는 텍스트보다 자신의 주관적인 해석이 더욱더 힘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큐티에 있어서도 그와 같은 모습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는 별개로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묵상이 절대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것은 위험합니다. 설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성경 본문만 읽어놓고 설교 시간에 다른 이야기만 내민다면 그것이 어떻게 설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한다고 해서 모든 것을 믿을 것이 아니라 그것이 과연 그러한지 말씀을 분명하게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신 내용은 너무나도 깊은 내용으로 우리가 여러 편의 설교를 들어도 다 묵상하지 못할 정도의 심오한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짧은 시간에 이 말씀을 통해서 묵상해 볼 수 있는 한 가지는 예수님께서는 시험 받으실 필요가 없지만 시험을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인간들이 받는 모든 시험들을 대표하는 이 시험을 주님께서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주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굶주리시고 우리를 위하여 시험 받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승리하셨음을 이 말씀을 통하여서 묵상하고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을 입고 갈릴리로 돌아오시자 그분에 대한 소문이 전역에 두루 퍼졌습니다. 여러분, 누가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굶주리고 시험 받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께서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시험이 끝난 뒤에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을 입고 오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험 받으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좌절하지 마십시오. 그 시험 이후에 성령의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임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예수님 위에 임하시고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을 입으셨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여서 광야에 들어가셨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광야에 가셨고 시험을 마친 이후에는 성령의 능력을 입으셨습니다. 우리도 성령의 능력을 입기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시험 받으셨는데 예수님의 소문이 전역에 두루 퍼집니다. 따라서 광야는 아무도 없는 곳처럼 보이지만 광야에서 승리하고 광야에서 최선을 다하고 광야에서 주님과 동행하였을 때에 그 소문이 전역에 두루 퍼진다는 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여러분이 있는 삶의 현장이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것과 같은 광야 그곳이라고 할지라도 여러분이 그곳에서 주님과 동행하고 여러분이 성령 충만하고 여러분이 시험에서 승리하였다면 여러분에 대한 소문이 전역에 두루 퍼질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로부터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사람들에게 영광 받기 위해서 가르치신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가르치시자 영광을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이 순서가 뒤바뀌면 매우 위험합니다. 우리는 따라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움직이고 하나님만을 기억하고 모든 일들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도 많은 시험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미 주님이 승리하셨으니 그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됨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말씀 창고 가족들과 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